아, 협곡 오랜만에 하네? 어... 어, 뭐 가렌? 가렌이면 내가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알았네.
가렌은 궁만 조심하면, 음, 아니죠. 가렌이면은 그냥 맞으면 안 돼요. 원딜 컷이고 일일이랑 가렌 있네? 서브피들인가 이러면? 여러분 맥가리기 이거 어때요? <laughs> 저랑 좀 닮지 않았어요? 뭔가 비슷한 느낌 나지 않아요? 제 사진 지브리 그 에이아이 맡겼어요. 근데 좀 비슷하지 않나요? 느낌이? 살짝 향기가 첨가돼 있지 않아? 오늘 좀 늦었어요. 친구랑 운동을 늦게 가가지고. 뭐야 이거.
이 강에 댐을 세워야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균형 감각이 없는 검이군.
친구랑 운동을 좀 늦게 가가지고. 음, 스타트 좋은데? 어, 가렌 나올 거야? 마순팔 good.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가렌 귀엽네.
것 같나. 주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이러면은 앞으로 쭉 당기고 뒤로 빼요. 씨에스 한 개 먹어야죠. 좋은데? 자, 씨에스 좀 태웁시다. 좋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주도권 가렌한테 있어가지고
넌 여기 있어.
나쁘지 않은데요? 손해봤는데 저 친구는? 마순팔 다 쌓아가지고 벌써 백이야. 한 대 때려야겠다.
그만 좀 해.
아!
퍼스트 블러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씨에스 왜 이래? 아니, 다 먹었어야 되는데 성과물 만들어야 되는데? 아, 미쳤나봐. <laughs> 아, 너무 오랜만에 롤해서 그런가?
작업 중인 거 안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청가부 턴이었는데. 이 사기챔은 뭐지? 원래 이런 딜교 당하면 안 되는데.
행운은
이판 씨에스를 너무 못 먹었다.
내겐 나 자신과
디테일이 없는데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가렌 상대로 이렇게 하면은 안 되거든요. 원래 좀 가두고 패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게임이 좋지 않구만. 잘 뺐죠?
어디 신나게 두들겨볼까?
떡살할게요. 이렇게 좀 빡빡하게 딜교를 합시다.
딱 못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군.
근데 내가 육 렙이 좀 밀려가지고 <laughs> 한 렙을 더 먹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아, 미치겠다. 씨에스 너무 못 먹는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못 먹으면 불합격인데? 가렌 육인가? 얘도 조금 더 먹어야 되네요. 자, 체력 관리를 절대로 해. 마순팔은 거의 다 채워가지고 마나 관리는 잘 됩니다.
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
유충이 문제네? 열매를 터트리고 와야겠는데?
볼리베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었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대도 안 했지만
좋았다? top 손해 보긴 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 라인 먹으러 가자. 미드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어차피 이렐리아 박아야 되는 챔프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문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말
궁이 없으니까 받아 먹으면서 천천히 할게요. 까비? 노린 건데 몇 번 당해봤나 보네.
제압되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저 게으른 나무들 좀
타야겠다. 여기가 분기점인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제끼자. 제껴야지. 안 돼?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빅토르가 착취네? 아니 사이드에서 가렌한테 죽진 않겠지? 죽으면 진짜 사고인데? 갔네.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뭐 한 가지 없지.
어, 안 갔네? 이 깊은데 이거? 저거 네 명이서 알아서 하겠지? 저건 깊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어째서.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뿐.
<laughs> 개쓸모없는데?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대박! 오, 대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 어지럽네 진짜.
동상이 없었더라면 더 좋았을걸.
없지? 그, 그쪽은. 아니 님들아!
이 댐을 세울
왜 다 없는 거야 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쪽 이거 뚫었어야 됐는데 늪 때문에 안 됐나? 어잉? 엥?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렌 노플. 어?
용광로에 다시
왜, 왜 아무것도 안 해? 헬멧으로 가, 갈아타야 되나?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희한한 경험이었지.
아 씨발 궁.
아오 까비. 어? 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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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요거 요거 이기나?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휴, 쫄풀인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꿈을 꿔도 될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 잠깐 나한테 온다. 미안해 가리다. 와드였나 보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 잘리면 안 됐는데. 진짜 무한턴?
전장의 지배자
진짜 끊임없는 턴인데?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뭐고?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
먹고 있다. 검거해 검거.
흙으로 만들어졌던가?
이걸 먹으려 해? 당장 스탑.
이대도 아래치 바람을 쏘.
으! 난 여기서 쳐맞는 게 맞다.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 풀린다니까.
시간은 끌었는데.
제압
아, 궁이 끊긴 게 크네.
학살 중입니다.
아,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어.
여기요? What? 꿈을 꿔도 되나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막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를 막을 수 있을까? 억제기는 줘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억제기가
이 차만 막을게.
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
텔 탈 때가 애매한데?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
뺄 수 있나? 결국 죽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구조대를 가져야 될 듯한, 궁을 써줘야 될 듯한. 오케이, 됐어요. 씨에스 먹읍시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여기 하면 맞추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막아야 돼. 너희 둘끼리 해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가자! 밀로 가자! 와, 이걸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벨베스야. 와, 이걸 이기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벨베스랑 질리언 주겠습니다.